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아멘. 이사야 사십 장에 나오는 두 번째 질문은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사야는요, 우리 자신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버리지 않으신 것 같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베푼 자들을 버리지 않으시며 선한 목자이신 그리스도 역시 그 양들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필요를 잊어버리거나 간과하거나 무관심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래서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요, 오늘 나를 홀로 내버려 두셨다고 생각하고 자포자기했다면 나 자신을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불신앙에 기초한 이러한 비관적인 자세는 우리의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님을 모욕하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 나의 불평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위대함을 무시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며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위대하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